당나라를 공포에 떨게 한 백제 흑치상지 장군. 나라가 항복했습니다. 왕은 무릎을 꿇었죠. 그런데 진짜 전쟁은 그날 밤부터 시작됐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모두가 끝났다고 생각했을 때 임존성에서 깃발을 든 한 남자, 바로 흑치상지 장군입니다. 삼국사기 기록에 따르면 그가 깃발을 들자마자 불과 열흘 만에 무려 삼만 명의 백제 유민이 모여들었습니다. 단순한 군대가 아니었습니다. 나라 잃은 설움이 분노로 바뀐 죽음도 불사한 유령 군대였죠. 이들은 순식간에 이백여 개의 성을 되찾습니다. 당나라 대군조차 백제는 아직 망하지 않았다며 공포에 떨었을 정도였으니까요. 하지만 여러분, 이 처절했던 부흥운동이 왜 실패했는지 아시나요? 적 때문이 아니었습니다. 바로 내분이었습니다. 지도자들끼리 서로를 의심하고 죽이는 사이 부흥의 불꽃은 꺼져갔습니다. 결국 흑치상지는 당나라에 투항하고 맙니다. 백제를 지키려던 영웅이 결국 당나라의 장군이 되어야 했던 이 아이러니, 정말 비극적이지 않나요? 역사는 승자의 기록이라지만 삼 년 넘게 이어진 그들의 저항은 백제라는 이름이 얼마나 뜨거웠는지를 증명합니다. 끝까지 포기하지 않았던 그들의 함성, 지금 우리에게 무엇을 말하고 있을까요?